안녕하세요. 리설 EPS토픽의 리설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표준교재 1 2일과 대화 1 비디오 어, 떠야리 거래, 아미 선거 입허롱 자, 수루마 뭐일레 MP3 순왕주 어, 디에럭순 노호스 1일과 사과 5개 주세요 대화 일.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 사과 얼마예요? 이천 원이에요. 다섯 개 주세요. 어, 뭐 백화점 이자이 이제 주인 번날레 이제 버설고 사우지 이제 호 말리 투안 만제거나 자 어서 오세요 자 어서 치 따이 오세요 아우누호스 데스 일레 삽 다이 걸터 짱이 치떠아우누호스호 떨어 요 어서 오세요 만 날래 이제 버설거사 오질래 게이 이제 김멜 거르너 짜이고만제 바우나로 아운다 끼리 에요 어비바당 코루프마짜 라운 네섰다오데서 일레 바스 타비 걸터 짱이 뭐 스와가 쳐어 데스도 얼터 얼터. 더러 따다타이 걸터 짜이 어서세요. 어, 치타야우누 호스. 반날레즈 버섯 비트로아고칠고라이치타야우누 호스 터떨어스타비 이제 어느 바거른다끼리 이제 네팔 어, 수아가처 뭐기노아우누 봐요. 깨짜이어 테스트도 비비 나꾸라 얼터 무체겠죠. 어. 됐 안녕하세요. 나마스테. 자, 이 사과 얼마예요? 자, 요 샤우, 커티호 예. 예, 이천원이에요, 두이 허자르, 이천. 번날에 두이 허자르, 두이 허자르, 원, 호. 코리아코 커런시 장이 원, 호, 원. 예, 원. 예. 자, 데스퍼치. 다섯 개 주세요, 파츠 워타 디누호스, 예, 파츠 워타 디누호스, 어, 호. 래서버에뭐 뭐, 페리 MP3 수나운츠 아우즈 니칼레러 요섀도우 리딩 요 버차우다이 발런 거르노스 우짜란 어비, 어비아스 버니 혼차대서버에 어, MP3 페리 수나운츠 11과 사과 5개 주세요. 대화 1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 사과 얼마예요? 2,000원이에요. 다섯 개 주세요. 네. 래다뭐한번 어저 아주 대화일고 뭐, 비디오 짱예띠네요뭐 아르코 비디오 짱 어위이 비디오 떠리 거래라오죠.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